아니, 오늘 저 찍어주는 친구가 늦게 온 줄 알았는데 그대가 머리를 자르갔습니다. Ya, tan, kemarin kemarin seperti sama Depukon. <laughs> Ini lebih ganteng. 머리가 짧아졌습니다. 말 많은 그대.
Hah?
아.
<laughs> Rambutku sudah pendek.
<laughs> 서핑하고 복귀하고 있습니다. 아, 이 수다쟁이 그대 계속 수다 떨어갖고 진짜 말이 엄청 많아요. 그대가 자기는 이렇게 걷는 거 좋아한답니다. 여기 지금 엄청 뜨겁거든요. 근데 자기는 이 뜨거운 거 걷는 거 좋아한답니다. 오씨, 잘 걷는데? 진짜로 거의 약간 lebih kiri. 오, 오, <laughs> 씨. <laughs> 아, 진짜. 진짜 여기 개 뜨거워요. 이거 맨발로 절대 못 갑니다, 진짜. <laughs> 야, 바, baunya, baunya babi guling.
Oh, seperti
<laughs>
mungkin kalau daging kita taruh sini.
아, bisa makan di sini? 아이씨. 어디 가는 거야, 갑자기? Jagung?
Ini jagung gagal panen.
아, jagung sudah bakar? <laughs> 옥수수를 갑자기 따고 있습니다. 근데 저거는 먹는 옥수수가 아닌 것 같은데. 아, 먹는 옥수수인데 버린 것 같아요.
지금 배고프다고 저한테 얘기하는 건가? 뭐야, 갑자기 이상한 거 주웠습니다. 노란 거. 아, 옥수수 저거 백 원인데 사줘야 되나? 오, Iya, <laughs> aja rusak.
Ini jagung rusak. Seperti ini bentuknya.
Iya. Tidak bisa makan.
Bisa makan. Udah rusak.
Iya. 결국 옥수수 상한 거 찾았습니다. Jagung?
Ya.
Gratis?
Dikasih minta satu.
응.
Kalau banyak tidak boleh.
어, hanya coba?
Hmm.
오, <laughs> 역시 공짜로 받을 수 있네.
Ini tidak mencuri.
Iya, iya. 어.
Ini minta.
Iya, iya. 훔친 거 아니랍니다.
Nah, ada uang.
지금 그대 지나가다가 아저씨한테 옥수수 달라 그래서 하나 받았어, 공짜로. 설마 나 주는 거 아니겠지?
Ini dibakar mungkin di, di pasir ya.
<laughs> 아까 모래 뜨거운 데서 이걸로 구울 수 있답니다.
Kita langsung makan aja. Aku masukin kantong, oke?
어, 어, 오케이, 오케이. Bagus, bagus.
Ayo kita pulang.
이 끝에를, 핀박스 끝에를 마지막에 잘 체크해야 돼. 잘못하면 집에 갔는데 핀이 안 들어갈 수도 있어.
여기서 다 맨날 꽂아보시던데.
어, 얘네 한 번씩 꽂아보는데 가끔 안 들어갈 때가 있어.
어. 총 수리비 얼마 나왔어?
어?
총 수리비.
정수리비 이거 핀박스 두 개하고 그 다음에 얘는 여기 뭐 파인 거랑 뭐 다 해갖고 한 사만 오천 원 정도 한국 돈. 그리고 지금 알았는데 이 로스트보드 같은 경우는 수라바야에서 glassing을 한 게 아니라 지금 여기 베노아 사, 어, 스랑안 쪽인데 그쪽에서 이제 glassing을 하고, 폼 같은 경우는 이제 수라바야에서 갖고 온다고 하고, 그 다음에 그 샤프아이도 여기서 똑같이 만든대. 그래서 이, 지금 여기서 만드는 거는 glassing이 튼튼하다고 하더라고. 내가 이거 타봤는데 피운데도 그, 그게 안 나더라고.
음.
딩이.
Pressure.
Pressure 딩이 안 나. 근데 폼은 여전히 별로 안 좋대. 보드 찾고서 집에 가는 길에 밥 먹으러 왔습니다. milk and madu 왔고, 오늘 같은 경우는 피자 한 판을 사면은 한 판을 더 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프로모션이 있는 날은 가격이 좀 괜찮고, 프로모션이 없는 날은 가격이 조금 곤란한 것 같아요. 프로모션 피자를 하는 날은 화요일하고 일요일입니다. 오늘은 고급 맥주를 시켰습니다. 아일랜드 브루잉. 여기 맥주가 그래도 맛있습니다. 빈땅이랑 이런 것보다는 좀 더 맛있어요.
근데 조금 더 비싸. 그리고 거품도 많이 나네.
사백 원 비싸.
아, 사백 원?
어.
얼마 차이 안 나는구나. 아, 이거 거품 왜 이렇게 많이 나는 거야?
그러니까 이 잔이 문제인 것 같아.
내 손이 문제인가? 어이씨. 까르보나라도 하나 시켰습니다. 그리고 스파게티도 금요일인가 언제 행사를 하거든요. 그럼 그때가 할인을 해서 가격이 더 좋아요. 근데 오늘은 피자만 먹기 좀 그래서 같이 시켰습니다. 여기가 지점이 한 세 개인가 있거든요. 근데 먹을만 합니다. 그리고 파스타도 그냥 먹을만 해요. 괜찮아요. 그 얇은 거 말고 약간 넓, 넓적하게 생긴 거, 칼국수 같이 생긴 거 그거예요. 베이컨도 엄청 얇은 그 베이컨 아니고 좀 두툼한 통베이컨을 이렇게 잘게 잘라놓은 겁니다. 근데 원래 이렇게 그 까르보나라에 이 쪽파가 들어가?
아니, 근데 엄청 맛있지. 약간 투움바 스타일이야. 근데 약간 매콤한 거 빠진 투움바.
어. 아, 이거 맛이 약간 투움바랑 비슷한 스타일입니다. 투움바. 투움바 파스타인데 매콤한 맛이 빠진 맛. 피자 small size. Small size라 엄청 크진 않고 한 명이 딱 적당할 것 같아요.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이거는 바베큐 치킨 피자인가? 바베큐 치킨 피자. 이거는 파이프라인? 음, 이거 대충 하와이안 그런 스타일입니다. 피자를 시키면은 핫소스 대신에 이런 병을 주는데요. 이게 약간 고추기름 같은 겁니다. 고추기름. 그러니까 이거 뿌려 먹으면은 느끼한 게 좀 사라져요. 맛있습니다. 또 아씨, 피자는 약간 그 한국 피자처럼 도우가 두껍진 않고요. 도우는 얇은데 간은 좀 그래도 한국 정도 돼 있는 간이고 치즈는 조금 덜 들어간 느낌, 한국 피자보단. 맞지?
근데 한국 화덕 피자 정도 생각하면
어, 약간 한국 화덕 피자 정도 생각하면 된답니다. 토핑도, 토핑도 나름 많아요. 좀 드물게 토핑이 약간 한국처럼, 한국보다는 좀 덜한데 토핑이 좀 넉넉히 들어가 있는 스타일. 맞지? 가게 분위기입니다. 저 끝쪽에는 애기들 놀 수 있는 그 미끄럼틀 같은 게 있어서 어린 친구들은 저기서 놀더라고요. 피자 두 판, 까르보나라, 그다음 음료, 맥주 두 개, 콜라 하나. 사십삼만 나왔어요.